자, 210번 문제 갑니다. 다음 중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평면 AE 요렇게 AEGC 요 색칠된 평면이네요. 그죠? 자, 요 평면과 수직인 평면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네요. 그죠? 이 평면과 수직인 평면은 사실 뭐밖에 없어? 요 위에 있는 것과 이 밑에 있는 게 지금 현재 뭐가 되는 거야? 수직이죠? 아, 정육면체라고 했네. 그지? 정육면체라고 했기 때문에 정육면체야. 정육면체의 하나의 면이 지금 어떻게 생겼니? 여기가 지금 수직인 거 알아요? 몰라요? 정육면체에서 여기가 수직이죠? 그죠? 자, 그러면 이 면도 우리가 수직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이 면과 요 면이 서로 수직입니다. 이해되나요?
네.
네, 세 개가 수직이네요. 그죠? 수직인 평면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고 했으니까 세 개 빼고 나머지일 거야. 우리 A, B, C, D 있어요? 없어요? 아닌 것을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지워야 됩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B, E, F, G, H. 어디 있어? E, F, G, H 여기 있네. 그지? 자, 그 다음에 B, F, H, D, B, F, H, D. 이렇게 3번과 4번은 보지 않아도 당연히 정답이 되는 거다. 왜? 수직인 게 3개밖에 없기 때문에. 이해되나요? 네.